액세서리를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반지편이 되겠고요. 작업 난이도를 따져봤을 땐 전용 옷이 제일 쉽고, 그 다음으로 반지가 어렵고, 그 다음으로는 헤어핀 아니면 또는 손에 장착하는 오브젝트들, 이 전용 옷과 반지를 제외한 모든 거의 모든 액세서리류들이 되겠죠. 대중적인 아이템들만 따져봤을 때 이렇다는 겁니다. 이 차이점들은 전용 옷은 그냥 툴을 쓰면 되죠. 근데 반지나 이런 액세서리류로 넘어가는 순간 이 자유도를 구속시켜줘야 합니다. 지금 제가 판서에 써놓은 쓰리디오에프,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이 Degrees of Freedom이라 해가지고 자유도를 뜻하는 개념입니다. 쓰리디오에프면 이 X축, Y축, Z축 이렇게 세 가지의 자유도를 이 정의시켜 놔야 하는 그런 개념이고요. 식스디오에프라 하면 이 X축, Y축, Z축에 더해가지고 X축에 대한 회전, Y축에 대한 회전, Z축에 대한 회전, 이렇게 여섯 가지의 자유도를 이 특정시켜 놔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실제로 작업을 해보시면 이 작업 난이도는 또이또이합니다. 사실상 공수가 많이 들어간다는 표현이 정확한데 이 속된 표현을 빌리자면 그냥 개노가다입니다. 개노가다. 이 자유도를 구속시켜주는 작업을 해보면 이 진짜 상당한 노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비전용 옷은 논외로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블렌더를 배우셔가지고 그쪽으로 넘어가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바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저는 이런 반지를 하나 들고 와줄 거고요. 자, 지금 보시면 좌표축이 틀어져 있죠? 이런 경우에는 이쪽 하위 쪽을 잡아보시면 좌표축이 틀어지지 않고 정확한 위치에 가 있을 테고요. 이런 피벗이나 센터 이런 것도 바꿔보시면서, 아니면 좌표축 위치를 글로벌 좌표계로 설정을 할 거냐, 죄송합니다. 글로벌 좌표계로 설정을 할 거냐, 아니면 이 오브젝트 자체의 로컬에다가 좌표축을 맞출 것이냐, 이런 것도 설정해 볼 수 있겠고요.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해보시면서, 자, 여기서 바로 이 AVATAR 위치로 가셔가지고 이 손가락 위치를 찾는 것부터 아주 노가다입니다. 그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요. 이 씨엘에 이 아마추어 본을 천천히 올라가다 보시면 자신이 넣고 싶은 위치에 본이 있을 겁니다. 저는 이 반지 손가락 약지에 오브젝트를 위치시켜 주신 다음에 영 영 영으로 맞춰주시면 반지가 그 위치로 좌표축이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이쪽 하위본까지 영 영 영으로 맞춰줄게요. 예, 그러면 좌표축을 보시면 이 약지 손가락 쪽에 정확히 들어가 있죠. 크기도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세 가지의 자유도만 신경 써주면 된다고 했지만 이런 경우에는 또 적절히 구십 도 단위로 회전 정도는 줄 수 있어야겠죠. 그리고 이 반지들의 위치를 화면을 보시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카메라를 미세하게 돌려보시면서 뚫는 부분이 있나 없나, 뭐 다른 손가락과의 간섭이 있나 없나 이러면 다 맞춰진 것 같죠? 그러면 다시 이 반지를 이 본에다 위치시킨 반지를 한번 본을 잡고 흔들어 보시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되면 자신이 오브젝트를 정확하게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가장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죠. 자, 그러면 잘 들어간 것 같으니까 이걸 다시 빼줍니다. 사실 여기서 작업을 멈춰도 괜찮아요. 근데 이걸 넣은 거는 이 약지 손가락의 위치를 처음에 정확하고 빠르게 쉽게 맞추기 위해서 넣었던 거고, 중간에 Unity가 날아가서 이렇게 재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이 연결이 고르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바깥으로 빼두셨으면 여기서 엠에이 Merge Armature 여기서 자기가 원하는 본을 넣으시고 재생을 한번 눌러보시면 이렇게 그 본에 직접 넣은 것과 똑같은 효과를 가지게 되죠. 이런 식으로 좀 더 쉬운 관리가 가능하겠습니다. 액세서리 또한. 또 이렇게 넣, 넣었다가 다시 빼는 이유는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left ring proximal 이거의 글로벌 좌표계를 그 위치를 빠르게 찾기 위해서 여기를 넣었던 거고요. 그걸 찾고 나서는 이렇게 밖에서 작업을 하, 해주셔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